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 수익이 이십일만 원을 벌었습니다. 어, 오늘 첫 번째 매매는 이렇게 크게 이제 수익이 좀 났던 종목이 있는데, 바로 제가 어저께 들고 갔던 종목이에요. 어저께 영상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룡전기입니다. 제룡전기를 어, 요, 요 날이죠. 어저께 어저께 늦은, 늦은 시간대에 어, 매수를 해서 풀매수를 들어갔어요. 미수 풀로 써서 풀매수를 들어가서 오늘 아, 오전에 아침 시작할 때쯤에 팔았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음, 이십이만 사천 원 정도 수익이 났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결국은 안 한 게 더 나았죠. 예. 이십일만 원으로 줄었으니까 한 만 원 정도 손해를 봤는데, 어, 이게 어저, 이제 제가 어저께 그 좀 반성했던 게, 어저께 한국, 한국 우주, 아, 한국 항공우주인가? 그 종목을 잘 들어가서 수익이 실질적으로 거의 이십 퍼센트, 예수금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었었는데, 어, 더 욕심 때문에 더 좀 짊어지고 있다가 결국 본전에 나왔어요. 그래서 그런 실수를 하지 말아야겠다 해서 오늘도 제룡전기를 어, 기회 있을 때 팔고 이제 나왔습니다. 대신에 어, 나머지 그 거래는 예수, 그 풀, 비수를 안 쓰고 미수 체크를 해제하고 거의 예수금의 한 오 퍼센트 또는 십 퍼센트 가지고만 계속 매매를 깔짝깔짝 했어요. 근데 이제, 어, 이 수익금을 지키기 위해서 하긴 했는데, 지금, 어, 오늘 이렇게 그 거래를 마치고 보니까 굳이 했었어야 됐나. 어, 제룡전기에서 제가 어저께 예수금이 아마 팔십오만 원 정도였는데, 어, 거의 또 이거 십몇 프로 본 거잖아요. 그런데 또 쓸데없이 여기서 또 더 벌, 장이 좋, 좀 좋다고 더 움직였던 게 오히려 결과론적으로, 어, 이십이만 원에서 만 원 정도를 더 손해보면서 이제 한 거니까, 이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던 이제 쓸데없는 매매, 불필요한 손실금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물론 자리가 좋으면은 해도 되긴 하는데, 어, 이제 위험 부담을 안고 이제 수익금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 있었는데도 굳이, 어, 했었어야 됐나? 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은 좀 관망하면서 좀 구경을 해도 괜찮을 뻔했던 것 같은데, 어, 뭐 어쨌든, 예, 오늘 좀 약간 요런 것들을 좀 반성하게 되네요. 그러니까, 어, 잘 벌어놓고도 요, 이 중에서 만약에 어떤 중요한 지점에서 한 종목에, 어, 신중하게 그 서-, 생각을 해서 선택을 했었으면은, 어, 마이너스 만 원이 아니라 또 몇만 원 정도 수익을 더 낼 수 있었던 거겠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종목을 많이 매수를, 매수 매도를 했었어야 됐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어, 오천 원 벌었던 에너토크 한번 볼게요. 그래도 이제 오늘 거래를 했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돌파하면서 이제 깨장 먹고 나왔습니다. 예, 깨장 먹고 나왔고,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아까 같은 것도 이제 그 스캘핑 관점인 거죠. 사실. 예. 자리가 아주 좋다 안 좋다 이런 걸 떠나서, 어, 에너토크도, 어, 사실은 이게 갈 자리가 좀 있었거든요. 있었는데 좀 원체, 어, 세게 그 나왔기 때문에 이걸 다시 뚫기가 쉽지 않았을 거다. 특히나 요, 여기서 먹었던 게, 요 과정 중에서 먹었던 게 아니라 반등 올라오는 거 보고 먹었기 때문에 조금 위험한 자리긴 했지만 어쨌든 이게 약간 스캘핑 관점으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어, 힘 빠지자마자 바로 팔았죠. 잘 팔았죠. 그죠? 예. 어, 호가장 보면은 바로 표가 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인프라, 요거는 조금 아쉽긴 하죠. 아쉽긴 한데 이게 일봉상 갈 자리가 그렇게 높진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이것도 가는 줄 알고 샀다가 무너지길래 바로 판 거죠. 왜냐면 일봉상 보면은 어, 뭐 이쯤이겠죠? 근데 결국은 여기까지 올라간 거 이런 거는 이제 예측 못 하는 거죠. 사실 한 요 정도를 바라보고 아마 매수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안 가니까 뚫었으면 이제 갔을 건데 이제 뚫기에는 좀 시간상 좀 오래 끌었죠. 요 정도를 굉장히 오래 끈 편이라서, 예. 어, 이걸 기다릴 수는 없었다. 요 구간을. 예. 굳이 수익금 내면서 하고 바로바로 먹고 바로바로 빠지는 게 지금 오늘, 어, 제룡전기 이후의 전략이었기 때문에, 예. 구백 원 정도 손해를 받고, 랩지노믹스, 랩지노믹스는 요것도, 요것도 이제 샀다가 바로 판 거죠. 요건 좀 잘한 거죠. 왜냐면 어저께 같은 경우 이런 데 사서 산, 산 것까지는 괜찮아. 그죠? 매수까지는 괜찮은데 매도를 이런 데서 했거든요. 여기서 추가 매수해서 이런 데서 팔았거든요. 어저께 이제 영상에 올렸던 그 종목들 중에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오늘 바로 판 거죠. 요런 거는 이제 잘 한 거죠, 사실은. 예. 크게 무리 없었다. 아직 갈 자리가 요만큼 있었기 때문에 시도를 했던데 결국 오늘 가긴 갔는데 이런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와 요거를 기다리고 있기에는 차라리 이런 데 들어갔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그 전전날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이제 이렇게 질질 끌다가 올라가는 걸 보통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이런 데서 한번 힘 받았을 때 쭉쭉쭉, 어, 어, 전고까지 올라가주는 요런 그 차트를 예상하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예.
요런 자리를 이천팔백구십 원? 이천팔백구십 원. 아, 조금, 조금 더 갈 수 있는 걸 노리면서 들어갔던 것 같아요. 끝자락, 제가 끝자락 곧자라니까. 물론 여기서 발견된 거기도 하고, 예. 요거는 어저께 매, 매매 영상 보면서 제가 반성했던 부분에서 잘, 어, 처리된 것 같습니다. 예, 어저께 진짜 이런 데서 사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살 수 있는데 거래가 들어왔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자기, 내, 제가 원하는 모양이 안 나오면 바로 끊어줘야죠. 그 다음에 휴림로봇, 랩지노믹스에서 한 돈 천 원 정도 날라갔고, 휴, 휴림로봇, 휴림로봇 좀 급하게 들어갔던 걸 기억하는데, 예. 이건 사놓고도 아차했어요. 예, 바로 던졌습니다. 예. 이건 좀 사놓고도 위치가 조금 그랬어요. 위치가 조금, 음, 일봉상 어땠는지 모르겠네. 일봉상 위치도 조금, 예, 좀 아슬아슬하죠, 사실. 예, 아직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거래를 치고 올리려면은 요, 이런 거래를 능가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음, 요거는 조금 성급했다. 예, 좀 성급하게 들어갔다. 치는 거 보고 들어간 거기 때문에 좀 성급했다. 필옵틱스, 이건 오백사십구 원을 벌었는데 뭐 의미는 없죠. 번 금액은 조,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왜냐면 예수금을 원체 작게 넣었기 때문에 이런 거 이제 잘 한 거죠. 예. 이것도 스캘핑 관점인 거죠. 아마 차트를 일 차트를 보면 조금 더 올라갈 자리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아, 요게까지 있었으니까 좀 있긴 있었겠네요. 음, 어찌됐든, 어, 스캘핑 관점으로 잘 먹고 나왔다. 오백 원이지만 육십칠 원을 번 램테크놀러지가 있어요. 오늘 원체 갑자기 치고 올라가지고 아마, 어, 더 가긴 했네요. 아, 근데 눌리는 게 진짜 무섭죠. 아유, 그러니까 꼬리 바로 달면서 꼬리도 달렸지만은 이건 결과론적이고 그 당시 호가창이 진짜 확 무너지는 게 보였기 때문에 어, 사자마자 일단은 힘이 올라갔다가 떨어지기 때문에 바로 매도했습니다. 왜냐면 그 제 매수 단가를 위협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 근데 이런, 이런 거 이제 다 털리죠. 사실은 이런 거 그냥, 그냥 쳤다가 이 줄줄줄 흐르는 게 허다하기 때문에 음, 무슨 이슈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조금 더 올라가긴 했네요. 일 차트 보면은 하, 예, 보이시죠? 종특입니다. 종특. 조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근데 어쨌든 육십칠 원 벌고 났고, 엠디바이스에서 이제 아, 요거 조금 아쉬운데, 아, 요거 좀 많이 아쉽습니다. 이거 사실은 음. 고점에 샀죠. 아, 요거는 아, 요런 데서 이제 좀 올라갈까 했는데 무너지더라고요. 무너졌는데 아, 여기까지 볼까 하다가 아, 갈 것 같은데 갈 것 같은데 이게 근데 그냥 밀어붙이죠. 여기서 제가 좀 기대를 했던 게 있었는데 요런 게 참 애매해요. 요런 거, 요런 거 참 개미 떨구는데 아주 최적화돼 있죠. 사실 이런, 이런, 이런 차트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질질 끌면 약간 조금 의심을 해봐야 돼요. 물론 갈, 아까처럼 이제 가는 애들도 있는데, 만약에 이런 거 이탈했으면은, 아니면 적어도 이런 데서 이탈했으면 바로 손절을 쳤었어야죠. 이렇게 끌고 나서 가지 못했으면. 여기서 돈 만 오백삼십오 원 정도를, 예, 잃었습니다. 킵스파마? 요거는 이천오백 원 정도 잃었습니다. 어, 깨짝 들어갔네요. 이것도 이제 확 밀리니까 바로 팔았죠. 예. 그 다음에 결국 가긴 갔네. 어, 이런 거, 얘 같은 경우는 좀 일 차트가 좀 좋았긴 했거든요. 예. 음, 좋긴 했었는데. 아, 요런 건, 아, 근데 이번 요즘 이 누르는 게 엄청 심하게 눌려요, 이게. 어. 제가 이렇게 조, 저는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걸 좋아해서 한번 눌렸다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털리는 경우가 있어요. 저 같은 단타 치는 스타일은 스캘핑적으로 좀 들어가는, 호가창 보고 이제 들어가는 사람들은 그런데 좀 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곧잘 털려요, 사실은. 알체라. 알체라는 천삼백 원 정도 벌었습니다. 어, 이거 왜 이렇게 많이 했지? 그래서, 아, 요거 끝까지 먹으려고 했네요. 그죠? 거진 뭐, 천삼백 원 정도 먹, 먹었습니다. 근데 많이 사진 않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한빛레이저 팔 원 벌었습니다. 팔 원. 어디서 하는 거지? 이것도 이제 끝자락 샀죠. 예. 이미 시간이 많이 흘러, 흐르고 있었기 때문에, 예, 호가창 밀리면 바로 파, 던집니다, 저는. 피아이 이천구백 원 벌었고요. 아, 여기서도 이게 가, 가긴 잘 갔어요. 근데 아, 좀 겁이 났어요, 조금. 왜냐면 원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걸 보고 와, 이런 데까지 기대하기는 좀 쉽지가 않아요, 사실은. 예, 가-, 이 정도 언저리까지 간다고 생각하지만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거의 뭐 코앞에서 판 거죠, 사실. 예. 타점이 뭐 나쁘고 이런 걸 떠나서 물론 좀, 좀 더 좋은 타점들이 있겠죠. 근데 저는 아시다시피 눌림 같은 걸 안 합니다. 이런 거는 눌림 같은 거는 좀 약간 예측 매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좋아하질 않아요. 누-, 눌려서 치면 다행인데, 그러니까 눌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뭐, 아이, 그래도 다 눌리는 자리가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이평선이 뭐 데인다던가, 뭐 또는 뭐 그런 뭐 거래량 이러는데 제가 다 해봤는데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예. 이런 데서 들어와고도 쭉쭉 밀릴 땐 쭉쭉 밀립니다. 예. 이게 차트로 해가지고 차트, 제가 차트 기반이긴 하지만, 예.
하, 근데 뭐 좋은 종목은 왜냐면 이제 단타잖아요. 예. 내일까지 바라보는 게 아니라 어, 몇 분 이내로 이제 끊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어, 이런 눌림을 하기가 되게 애매합니다. 왜냐면 완전히 눌려줬다가 치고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오, 이제 뭐 오버나이트를 한다거나 좀, 좀 시간을 어느 정도 가, 가지시는 분들은 이런 걸 견딜 수가 있는데, 왜냐면 이런 거는 이런 거 믿고 견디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단타 같은 경우는 여기가 어떤 구간이냐면 수익금이 달라지는 구간이에요. 왜냐면 기회비용이거든요. 이게 이렇게 올라가도 다른 데서 먹을 수 있는 기회 때문에 이런 걸 끊고 넘어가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종목 매매하는 종목이 많기도 하고, 더즌이라는 종목인데 이거는 마이너스 오천사백 원 정도 됐습니다. 와, 요거는 좀, 아, 요건 좀 반성해야 돼요. 그죠? 좀 늦었죠. 예. 여기까지 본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예, 좀 늘려준다 생각하고, 예. 근데 이제 무너지니까 바로 던졌습니다. 사실. 약반등 올라오고 나서 그냥 무너졌죠. 예. 아, 조금, 요건 조금 무모한 것 같기도 하고 좀 기대해볼, 왜냐면 일 차트 상에서 조금 자리가 좋은데 좀 세긴 했어요. 이제 자리는 있었는데 올라갈 자리는 충분히 있죠. 예, 이렇게도 뭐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올라갈 자리 있는데 이제, 아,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그 거리가 무, 무섭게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어, 좀 조심했었어야 되는 자리긴 했죠. 이제 장이 좋아서 한번 밀고 가보, 가본 느낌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 오늘은, 음, 이 제룡전기 이거 하나로 거의 수익을 냈고요. 어, 오늘을, 어, 이제 오, 이거, 오늘 수익을 이제 내면서 아주 반가운 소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드디어 제가 저번 달에 두 번째 그 깡, 아, 두 번째 백만 원을 입금하고 이제 계속 잃다가 오늘 전달 거를 만회했습니다. 물론 전달에 제가 뭐 보신 분 아시겠지만 삼 일 만에 깡, 백만 원 깡통을 차고 다시 재입금을 해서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오늘 드디어, 예, 백, 백만 원을 초과하면서 실질적으로 저번 거를 이제 만회를 했고요. 예. 이제 뭐 그렇게 따지면 이제 플러스 한 오만 원 정도인 상황인 거죠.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아 있고, 어, 한 구 일 정도, 구 거래일 정도 남아 있으니까 그 구 거래일 동안 좀 잘 해가지고 그 수익이 그 좀 어느 정도 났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제 목표가 원래 하루 오 퍼센트였거든요. 음, 하루 오 퍼센트인데 제가 이거 캡처를 해놓은 게 있어요. 이게 좀 웃기긴 하지만 <laughs> 제가 이번 달 유월 달에 육십사만 팔천팔백사십팔 원을 가지고 십구 일 거래일 동안 오 퍼센트를 목표로 하겠다 하고 이렇게 막 진행했는데 진짜 우-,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는데 오늘이 이거죠. 예. 백오만 육천 조금 모자란 금액이 됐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평균 오 퍼센트를 내고 있었습니다. 예, 오 퍼센트를 내고 있고 최종적으로는 계속 오 퍼센트를 해서 어, 백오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나는, 어, 그러면 백육십만 원 정도, 백오십만 원, 백육십만 원 정도를 지금 목표로 하고 있어요. 예, 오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항상, 예, 이런 게 문제가 생기거든요. 이런 게. 예, 이런 거 하나 때문에 저 목표 금액에 도달하는데 아주 난해한 상황이 돼요. 예, 요런 거를 잘 다스려야 된다. 요런 거를. 그게 저희가, 어, 저번 달, 이번 달 하면서 느끼는 거예요. 왜냐면 실수를 좀 잡아가는 것도 좋고 다 좋은데 흥분하는 순간, 그리고 좀 지금 장이 좋으니까 좀 먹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요럴 때 조금 예수금을 좀 늘려놓을 필요가 있어요. 다음 달을 위해서라도. 왜냐면 지금 이게, 어, 육십사만 원 가지고 지금 뭐 이, 이거 이렇게 본 걸 뭐, 뭐 의미가 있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단타 하시는 분들은 보통 복리를 계산하고 이제 그 계산을 하기 때문에 이게 초보자들이 뭐 심심하면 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좀 얘기가 다릅니다. 이런 거는. 왜냐하면, 어, 금액이 오 퍼센트 정도는 단타 치면서 이제 먹어줘야 되거든요. 네, 오 퍼센트 정도 단타 치면서 먹어줘야 되는데 육십사만 원에서 이렇게 했을 때 계산을 하면은, 어, 만약에 지금 백, 이제 백육십 얼마가 되잖아요. 근데 이 다음 달이 이, 어, 거래일이 이십삼 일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다음 달이 사십, 사십이 일이 되잖아요. 이십삼 일이니까. 이렇게 됐을 때 계산이 어떻게 되냐. 다음 달도 잘 이끌어 갔을 때 이번 달은 얼마 안 되는 거 보이, 얼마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백만 원이 넘어갑니다. 예. 이때부터는 얘기가 달라요. 사실은 벌어들이는 수익이. 만약 여기서 다음 달까지 하면 육십, 뭐 육십, 육십삼 일 정도로 할게요. 아, 확실히 모르지만 천사백만 원이 됩니다. 삼 개월 뒤에. 두, 이제 두 달만 잘 이끌어가면. 여기서부터는 단타 칠만 나거든요, 사실. 왜냐면 제가 깡, 어, 깡통을 좀 몇 번 찼을 때 이 천만 원대, 이천만 원대로 한번 해, 해, 해봐서 아는데, 하루 벌어들이는 게 백만 원에서 뭐 팔십만 원, 칠십만 원 정도 됩니다, 평균. 예.
평균 정도. 거의 이건 지금 작게 잡아서 그런데 만약 이걸 작게 잡아도 오십만 원씩 나와요. 그러니까 사실은 오백만 원만 돼도, 예, 한번 해볼 만하다는 거죠, 게임이. 물론 자기가 이거를 한 달에 이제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백 퍼센트 정도는 찍어야 되거든요, 사실. 예, 단타 치면서. 그 정도 수익이 어느 정도 나오, 나오는데 조금 그래도 자신감이 조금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예, 그, 이, 이 예수금 자체가 그렇게 안 커도 됩니다. 예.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살리고 있는 중인데, 예. 더 넣지 않고, 예. 왜냐면 이런 연습이 필요하거든요. 제가 오월 달부터 했잖아요. 오월 달부터. 오월 달부터 했으니까 오월 달에 요거 삼 일, 이거 삼 일 만에 이제 깡통 차고 백만 원? 여기 다시 백만 원 넣고 시작했던 점이거든요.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막 이리저리 하다 보니까 오늘 이제 그 백만 원을 채운 건데, 어, 이게 이제 예수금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알아, 아셔야 됩니다. 단타 치시는 분들은. 예. 왜냐면은 하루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를 가-, 거뜬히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어, 또 내, 오늘 지금 들어간 종목은 없는데 혹시나 또 뭐 이렇게 볼 게 있고 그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아마 들어갈 것 같긴 한데 오늘은 좀 쉴 수도 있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어, 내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스피가 삼천을 못 넘고 지금 그 자리에서 지금 약간 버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어, 계속 장이 좀 좋았으면 좋겠고 모두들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